안녕하세요. 그루밍챠챠입니다. 오늘은 저희 미용 식구들과 서울시립동물복지지원센터에 방문하였습니다. 열심히 일하려면은 열심히 먹어야죠. 음, 다들 즐겁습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어, 동물복지지원센터에 방문하였습니다. 생각보다 시설이 너무 깨끗하죠? 웃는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강아지가 너무 잘생겼어요. 강아지가 정말 귀여운 아이들이죠. 어쩌다가 이곳까지 오게 됐는지 모르지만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아이들이에요. 음, 정말 귀엽네요. 입질이 있는 아이라 하여서 제가 먼저 미용을 해봤는데 어, 너무 착한 아이였어요. <laughs> 겁이 많아서 그렇지 어, 사랑이 넘치는 아이였어요. 어떤 이유로 이곳에 왔는지 모르지만 사랑받아야 될 아이들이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각기 사정은 있겠지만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행복한 곳으로 빨리 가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이 넘치고 이쁜 아이들이 있는 반면에 아직까지 사람의 손이 낯설고 무서운 아이들이 있습니다. 친해지려고 노력을 해도 아직까지 사람의 낯선 손길이 무섭기만 한 것 같습니다. 시간이 더 있으면은 곁에 두고 교감해가며 친해지고 싶은 아이들이에요. 이 친구도 빨리 좋은 가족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꼭 좋은 집으로 가야 한다. 알았지? 겁이 많은 아이들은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일단 사랑이 넘치는 아이들은 이쁘게 다듬어서 좋은 집으로 먼저 보내는 게 우선이겠죠. 자, 우리 한국애견협회 부회장님이신 박애경 부회장님께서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오셨습니다. 웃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어, 커피를 맛있게 먹고 신이 나서 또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다.
미용이 끝난 아이들은 맛있는 간식을 먹고 사진을 이쁘게 찍은 다음에 사진을 올려서 좋은 가족을 찾는다고 합니다. 어, 서울시립동물보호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찾아보시고 어, 본인의 소중한 가족, 사랑스러운 인연을 빨리 찾길 바랍니다. 전국대회에서 네 번의 대상을 수상한 소연쌤이네요. 음, 이렇게 보니 특별해 보이진 않네요. <laughs> 자, 우리 승은쌤도 있는데 어, 머리, 저 머리 좀 빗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래도 미용은 너무너무 잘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아이들까지 미용이 다 마쳤고요. 어, 깨끗하게 청소까지 하고 저희들은 마무리하였습니다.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저희 도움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은 저희가 발벗고 나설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